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4일 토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빌립보서를 쓸 당시에 바울은 감옥에 있다고 그랬어요. 어제 말씀드렸죠. 그래서 옥중서신이라 부른다고 했고 그 감옥이 가택연금 상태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1차 투옥이고요. 2차 투옥은 그거보다 훨씬 강도가 센 실제 감옥, 그 지하 감옥에 수감되었다라고 알려져 있고, 그 바울이 갇혔던 그 지하 감옥은 지금 성지순례의 코스로 한 번씩 가본다고 합니다. 지금 이 바울이 빌립보서를 쓸 당시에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들이나 뭐 글을 쓰는 것들이나 생활하는데 그렇게 큰 제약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가장 큰 제약은 뭐냐면 밖에 나가서 마음껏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는 거. 그게 가장 큰 제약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나의 매임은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신이 지금 이렇게 묶여서 움직이지 못하는 것들 때문에 얼마나 속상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바울처럼 이렇게 매임을 당하면, 저 같으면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이런 일을 당할 수 있냐, 뭐 하나님이 끄집어내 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러면서 그럴 것 같은데, 바울은 자신의 매임에 대해서 전혀 다른 생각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걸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12절 말씀에 보면요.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이 매임을 당한 일, 바울이 당한 일로 말미암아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감옥에 갇힌 것, 투옥당한 것이 오히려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그 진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슬퍼하라는 거예요? 기뻐하라는 거예요? 기뻐하라는 거죠. 내가 당한 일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으니 너희는 이것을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 14절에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의 이런 투옥으로 말미암아 형제 중 다수가, 많은 사람들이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는 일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을 전한 일 때문에 핍박을 받고 고난을 당하게 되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아, 그만둬야겠다 라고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오히려 더 마음이 강해지고 용기가 나고 그걸 담대하다고 그러죠. 담대해지고 더 복음을 열심히 전하려고 하는 일들도 분명히 생깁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핍박을 당하고 뭐 욕을 먹고 그러면 아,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더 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긴다는 거죠. 이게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기일 수도 있지만 고난이 우리를 더 강하게 하는 경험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순히 오기가 나서 그래? 너네들이 내 말 안 들어? 그럼 내가 더 강하게 해줄게. 이게 아니라 우리가 핍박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복음을 전파하다가 그런 일을 당하면 오히려 그것이 우리들의 마음을 더 강하게 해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더라 이겁니다. 바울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매여 있는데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다른 형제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더 열심히 복음 전파하는 일들이 있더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복음이 매여 있는 바울로 인하여서 멈춰진 것이 아니라 바울이 아니어도 다른 형제들에게 또 다른 은혜를 또 다른 능력으로 이렇게 사역하는 이 복음의 능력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내가 아니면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다른 사람, 다른 상황들을 쓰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그 은혜가 어떻게 한 겁니까? 우리에게 정말 크다라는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지 않으면 복음이 멈춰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지 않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는 우리가 뭔가를 하지 않으면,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내가 없으면 복음이 전해지지 않아. 내가 없으면 일본 선교를 어떻게 해? 내가 없으면 네팔 선교는 어떻게 해? 내가 없으면 교회는 누가 해? 라고 하는 생각들을 한다라는 거죠. 누가 그런 생각을 하겠어요? 제가 하겠죠. 내가 하고 내가 할 수 있고 나만 할 수 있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거라는 거예요. 바울이 이렇게 매여 있을 때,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 다른 형제들이 담대함으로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17절에 보면요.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지금 갇혀 있으니까, 아, 바울이 갇혀 있을 때 내가 복음을 전하면 저 얼마나 복음 전하고 싶어서 막 화가 날까, 막 빨리 나가고 싶어 안달이 날까, 얼마나 뭐 속상할까, 이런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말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유 힘들어서 어떡해, 아유 감옥에 갇혀서 어떡해, 아유 고통스러워서 어떡해 라고 이야기하지만 속으로는 어떤 마음입니까? 전혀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아, 바울이 이렇게 갇혀 있으니까 내가 좀 더 열심히 해서 바울의 마음을 괴롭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도 그런 적이 있고 또 그렇게 당한 적도 있고, 내가 열심히 하던 것들을 못하게 되어서 힘들어하고 있을 때 누군가 와서 진심 어린 위로가 아니라 그 상황을 즐기고 오히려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경우들이 있더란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바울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얄미워요? 안 얄미워요? 얄밉죠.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면 속상해요? 안 속상해요? 속상하죠. 그런데 바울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18절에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샘을 내고 속상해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라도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것이 나는 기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이것으로 인해서 어떤 사람들은 마음의 담대함을 얻어 하나님 말씀을 더 잘 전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시기와 질투를 가지고 바울을 괴롭게 하려는 목적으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어떠한 경우이든지 간에 전파되어지는 것은 그리스도이니까 나는 하나도 속상하지 않아, 하나도 마음 아프지 않아, 오히려 기쁘고 기뻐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참 대단하죠. 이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또 해보면 내가 한 것이 있고 여기 뭐 내 교회고 나의 제자들이고 이런 마음이 생기니까요. 저도 생기더라고요. 여긴 내 교회고 우리 교회고 우리 성도고 우리 제자고 막 이러면서 막 내 것인 것 마냥 나의 영향력에 있어야 되는 것 마냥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바울은 그게 아니라 이래도 상관없고 저래도 상관없어요. 왜요? 전파되어지는 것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바울이 이렇게 자신의 매임을 이야기하면서 어떤 경우라도 그리스도가 전파되어지기 때문에 나는 기쁘고 기쁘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나 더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내가 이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나에게는 정말 좋은 일이지만 그렇지 않은 이유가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2절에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매임 받아서 고난 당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다가 내가 혹시 순교할 수도 있는데 내가 지금 죽는 것이 나은지 아니면 다시 풀어놔서 살리는 게 나은지 난 잘 모르겠어. 그런데 내가 죽어도 상관없고 살아도 상관없어. 죽는다면 그리스도와 함께 하기 때문에 더 죽는 것이 좋을 것 같아 라고 얘기합니다. 23절에요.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 입장에서는 지금 이 옥에 갇힌 상태에서 순교해도 난 아무 상관없어. 그리스도와 함께 할 거니까 난 괜찮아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내가 살려고 하고 살 수 있게 된다면 나는 나의 그 살아남을 통하여서 너희에게 기쁨이 되기를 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감옥에 있어서 자신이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지만 이제 이 일로 인해서 순교당할 수도 있지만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는 것도 오히려 너희를 위해서 더 좋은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26절에요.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와 함께 있어. 다시 말해서 감옥에서 풀려나고 살아나게 한다 하게 되면 너희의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해진다. 다시 말해서 너희와 함께 복음 전하는 이 일들을 기쁨으로 하고 싶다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매여 있는 것도 괜찮아요. 죽는 것도 괜찮아요. 사는 것도 괜찮아요. 왜 괜찮아요? 그리스도 때문에 괜찮습니다. 긍정적인 삶을 살아라. 긍정적인 사람이 되라. 긍정의 마인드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감옥에 있을 때도 긍정적인 생각, 사람들이 질투해도 긍정적인 생각, 죽을 때가 되어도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때문에 괜찮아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바울은요, 자신이 매여 있는 것, 이것에 대한 유익을 이야기합니다. 죽는 것에 대한 유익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것에 대한 유익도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무엇과 관계 있다라는 거예요. 나의 능력, 나의 부귀, 나의 자랑, 이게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와 관계 있다라는 겁니다. 매임 받아도 그리스도가 전파되니까 기뻐요. 죽어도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니까 좋아요. 살아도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그러니까 이 바울 입장에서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라고 고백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이 바울의 구구절절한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까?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나는 어떤 경우라도 상관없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내가 높아지는 것도, 내가 낮아지는 것도, 내가 핍박받는 것도, 내가 칭송받는 것도 아무런 상관없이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만 높여지기를 바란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 일하면서 혹은 살아가면서 그리스도를 위하여가 아니라 나의 유익, 나의 영광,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들이 잘하는 걸 보면 샘이 나는 거죠. 다른 사람이 잘하는 걸 보면 배가 아픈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도와주기보다는 오히려 회망하고 방해하려는 모습들도 우리가 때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면서 어떤 경우라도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고 그리스도를 전파하고자 하는 바울의 삶을 본받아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은 매여 있어도 죽어도 살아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이 기쁘고 기쁘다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바울의 이러한 마음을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 받아도 그리스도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남이 잘 되고 내가 잘 못하는 것 같으면 마음이 섭섭하고 속상하고 훼방하고 방해하려고 하는 그 마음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잘하는 일에 칭찬하고 격려하고 동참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잘 기억하면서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매어 있어도 주를 위하여, 풀려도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